이어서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플레 우려, 월말 내고, 환율 1170원 중반대 이상. 그래서 미 연준에서 내년 중반까지 테이퍼링 완료 계획. 그래서 내년 중반에 테이퍼링 끝내고 그 다음 뭐죠? 이제 금리 인상이죠. 그래서 지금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또 크고, 지금 우리 유가도 지금 홍남기 장관께서 지금 내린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물가 결국은 이제 서민 경제가 돌아가야 되니까, 지금 이런 부분들 월급 빼고 지금 다 올라가는 이런 시국 속에서 지금 굉장히 숨통 막힌다라는 대목이죠. 그리고 정부에서 이제 재난지원금을 더 이상 이제 찍어서 지금 줄 수 없을 만큼 지금 채무에 대한 부분들이 부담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여기저기 큰일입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이슈도 굉장히 또 크죠. 지금 이런 충격과 공포스러운 부분들도 있고, 대출 규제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또 커서 지금 이제 이주에 대한 부분을 고려하고 있는 지금 가정 같은 경우는 전혀 움직일 수 없는, 이런 묶여버린 상황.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또 문재인 정부 또 이제 발표 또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런 식으로 문재인 정부는 지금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고, 앞으로 이제 대선 주자들에 대한 발언들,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 또 국민의힘 또 토론회 굉장히 또 흥행을 끌고 있죠. 그래서 어떠한 발언이 나올지, 일단은 경제가 뭐 어렵다라는 얘기는 뭐 수십 년 전부터 나왔던 얘기죠. 경제 좋다라는 얘기는 거의 뭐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채무에 대한 부분들은 좀 심각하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지금 월말 내고 위안화 강세 하락 압력 우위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진짜 헝다에 대한 부분은 좀 꺾였지만은 전반적으로 안 좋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여전히 안 좋고, 시총 상위 종목 우리나라를 들어올리는, 그래서 현대차, 기아, 지금 자동차 업종은 뭐 1%, 쏘쏘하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가 오랜만에 좀 반등이 나왔죠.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못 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펄어비스, 지금 게임, 지금 흥행에 대한 부분들, 위메이드도 이제 게임이죠. 그래서 코스닥에서 10위 안에 게임 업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카카오 게임즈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또 강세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참 흥이 많은 민족인데, 우리 또 김구 선생님이 또 이제 소원하셨던 것처럼 이런 엔터, 게임 이런 쪽에 굉장히 또 강하다. 컨텐츠, 케이팝 이런 것들 굉장히 또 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뮤직카우 나오면은 이것도 굉장히 또 흥행을 끌지 않을까 또 싶어요. 그래서 요 대목을 볼 수 있고, 카카오페이 지금 상장에 대한 이슈 꼭 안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것도 역대급 또 돈이 몰린다라고 합니다. 보험투자 자산관리까지 국민금융 플랫폼 되겠다. 이 플랫폼이란 말이 무서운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기차가 이제 지나가면서 지금 통행세 내는 것처럼, 예, 지금 하이패스 지나가는 것처럼 통행세를 내는 이제 그런 개념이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커버하겠다. 그래서 카카오가 결국은 주가가 폭등하려면은 글로벌적인 재료가 나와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반 청약이 시작이 됐고 눈치 보기 속 문의가 급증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유망 핀테크. 예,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뭐 앞으로 카카오 지금 앞으로 굉장히 또 지금 주류로 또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카카오 뭐 좋은 건 다 아는데 주가가 이제 언제 올라가느냐? 지금 이게 관전 포인트죠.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도 지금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쭉 말씀드립니다만은 NFT 시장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개척할 것인가, 그리고 엔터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지금 키울 것인가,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카카이 코인 클레이 맡기고 대출 받는다. 그래서 지금 이런 또 대출 상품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이제 제가 보는 시각은 일단 메타버스하고 지금 코인 관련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웹툰 있죠. 예, 웹툰으로 오징어 게임 2탄 3탄이 쭉 줄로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그에 대한 지금 뭐 드라마든지 뭐 이제 영화라든지를 카카오 TV에 이제 런칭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에 대한 수익이 또 막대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네이버 웹툰도 그렇고 카카오 지금 픽코마 이런 것들 히트를 쳐준다라고 하면은 글로벌적으로 좀 올라가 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 보입니다. 그래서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예, 충격적인 소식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민 마시는 국민 생수에서 구더기 우글우글. 야, 지금 이거 예전에 우리 지금 또 지금 정수장 또 이슈가 있었죠. 예, 그래서 정수장 때 이 구더기 제거 관련한 관련주들이 굉장히 또 뜨거웠었는데 지금 중국이 발칵 또 뒤집혀졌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야, 지금 중국 이 이제 동계 올림픽 할 때 우리 선수들 생수도 지금 싸가야 될 판일 것 같아요. 예, 가서 지금 뭐 믿고 먹을 수 있는 게 없다라는 부분이죠. 지난번 또 쓰레기 만두, 또 김치 사건으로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중국 이거 정말 믿을 수가 없다라는 대목이에요. 예, 그래서 상당히 좀 그렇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중국 뭐 관계되시는 분들은 절대 가서 생수, 예, 지금 드시면 안 되고 먹더라도 끓여 먹어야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렇게 위생이 불량해가지고 지금 이거 행사할 수 있겠나라고 싶어요. 예, 그래서 이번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지금 파란 하늘 보여주겠다. 이제 이런 이미지 세탁에 대한 부분이 있었는데 전혀 지금 출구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대목들을 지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중국에 수입되는 물건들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좀 그런데 이런 위생에 대한 부분들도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백신 치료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세계 하루 확진자 30만 명대 직전서 다시 오름세, 그래서 꺾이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두 달 만에, 그래서 16일 40만 지금 1900명에서 저점에서 다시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델타 변이 이후에는 뭐가 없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델타 변이 아종이 또 나왔죠. 예, 그래서 지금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을 독감으로 치부하기에는 지금 치명률이 굉장히 높고 약이 없어요. 예, 약이 없고 지금 이제 백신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맞으면서 임상을 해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접종하는 과정에서 지금 굉장히 또 안타까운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백신과 치료제는 앞으로 시간을 좀 더 두고, 보통 이제 백신이 6년에서 10년 걸리니까 임상 기간이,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 부작용 그리고 이제 맞아야 될 사람이 누구가 맞으면 안 될 사람이 누군지 구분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가려낼 수 있는 기술이 나와야 되겠죠. 예. 그래서 8월 말 고점 66만 1,500명에서 60%에서 지금 다시 돌아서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밀라노, 지금 세계인들이 신혼여행 가고 싶어하고 있는 아름다운 도시인데, 이 나라도 지금 이제 외국인 관광객 못 받으니까 굉장히 또 경제난에 허덕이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그린패스 이제 이런 이제 강한 또 조치를 하고 있는데, 또 반대 시위가 또 굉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토요일 평균치 비교로 하루 규모가 늘기는 9월 말 이후 처음이다. 그래서 지금 트래블 버블 해가지고 여행 뭐 간다라는 부분들, 사이판, 완판, 유럽, 뭐 동남아 뭐 이런 부분들을 풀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런 내용들 보면은 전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가가지고 만약에 지금 사태가 터지면은 어디 뭐 들어갈 병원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요것도 난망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휴마시스 지금 자가검사 키트, 이거 이제 집에서 하는 거죠. 홈테스트. 예, 그래서 FDA 긴급 사용 승인이 또 떨어졌고, 지금 이제 진단키트가 국방부에 7,300억을 팔고 추가로 또 팔았는데 이거 안 팔리겠나. 그래서 국방부는 국방대로 팔고 이제 집에서 쓰는 거 굉장히 또 팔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런데 지금 이런 진단키트에 대한 부분들, 매출 극대화에 대한 부분들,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코로나발로 공장 못 돌렸던 바이오 시밀러들 이제 앞으로 만들어서 팔면 되는 것이고, 렉키로나라는 이제 재고 물량이 있고, 지금 뭐 브라질 등등에서 팔 국가들 이제 협의하고 있다라고 했죠. 예, 그러면은 도대체 언제 수출 공시가 나올지, 지금 요 대목도 궁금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업에 대한 파이프라인은 탄탄하고 전혀 지금 구멍이 새는 부분이 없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디아트러스트, 즉 홈테스트는 처방전 없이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민감도와 특이도는 지금 굉장히 월등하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휴마시스를 이제 제품 생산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에 대한 성장세, 지금 진단키트가 계속 팔리겠죠. 그래서 이건 이제 외국에서는 집에 줘가지고 이거 테스트 일단 한번 하고 와라. 그리고 열 있으면 오지 말아라. 라고 이제 또 안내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러면서도 미국에서는 5세에서 11세 어린이 백신 접종 가능할 듯. 예. 그래서 참 지금 의문스러운 점은 성인도 지금 부작용에 대한 이슈로 굉장히 또 큰데, 이 어린이 접종에 대한 부분들 이거 임상은 잘 해놨는지 굉장히 또 우려의 목소리가 있죠. 예. 그래서 참 애들은 좀 그렇죠. <laughs> 예, 좀 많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부모들이 잘 접종을 시킬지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또 중요하고, 우리 또 청소년들도 영향권 안에 있죠. 또 수능과 관련해서. 그래서 안전한 백신과 치료제가 나와줘야 된다. 지금은 일단 사망자 부작용이 없는 항체 치료제가 답이기 때문에 렉키로나 흡입형에 대한 부분들, 요에 대한 지금 지원과 속도를 좀 나게 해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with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을 좀 안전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11월 1일부터 with 코로나 간다라고 하는데, 지난번처럼 재택 치료하다가 지금 안타까운 사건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촘촘하게 어떻게 또 이루어지는지 요 대목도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